하던 일을 멈추고 아이의 말에 미소로 귀 기울이세요. 하루에도 수십 번씩 아이는 엄마, 아빠를 부릅니다. 때로는 사소한 이야기로, 때로는 도움이 필요해서, 때로는 그냥 함께 있고 싶어서 말이지요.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 부름에 진심으로 반응하지 못합니다. 설거지를 하거나 문서 작업에 몰두해 있을 때, 혹은 스마트폰을 보고 있을 때 아이가 다가오면 손은 그대로 두고 시선조차 주지 않은 채 "응, 말해봐라고 대답하곤 합니다. 겉으로는 들으려고 애쓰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럴 때 아이는 부모의 진심을 알아챕니다. 자신보다 다른 일이 더 중요하다고 느끼고 점차 말문을 닫게 되지요. 하지만 그 순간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아이의 눈을 바라보며 밝은 표정으로 "그래, 무슨 일이야? 라고 대답해보세요. 단 1분만이라도 온전히 아이에게 집중하면 아이는 자신이 존중받고 사랑받고 있음을 온몸으로 느낍니다. 부모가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준다는 사실은 아이에게 무엇보다 큰 안정감을 주고 그 경험은 자존감의 씨앗이 되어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습니다. 이러한 경험이 반복되면 아이는 부모를 믿고 마음을 열게 됩니다. 그리고 그 열린 마음 안에서 건강한 소통이 자라고 긍정적인 애착이 형성됩니다. 반대로 부모의 무심한 반응이 반복되면 아이는 점차 마음을 닫고 속마음을 나누지 않게 됩니다. 이는 단지 하루의 한 장면이 아니라 아이의 정서적 기반을 형성하는 중요한 순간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. 물론 부모도 인간이기에 항상 아이에게 완벽하게 반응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의식적인 노력입니다. 오늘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아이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 돌아보세요. 하던 일을 내려놓고 아이의 눈을 바라보며 마음을 담아 들어주는 그 짧은 시간이야말로 좋은 부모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. 아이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은 아이의 마음을 돌보는 일입니다. 그 마음을 지켜주는 힘은 거창한 교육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부모가 보여주는 따뜻한 시선과 진심 어린 관심입니다. 아이가 말을 걸어올 때 그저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들어주는 부모가 되어주세요. 아이는 그 순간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사랑을 느낍니다.